웰텍의 창의적인 생각과 놀라운 기술력은 혁신적인 에너지 공급으로 이어지고 물이 풍족한 지역에서 부족한 지역으로 이어져 자연과 도시가 함께 마주하는 세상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한 웰텍의 도전 정신은 행복한 인간의 삶을 위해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생각과 도전 정신이 만나 새로운 세상을 열어갑니다. 세상을 연결합니다. 웰텍. 수도용 코팅 강관 시장 점유율 국내 1위 업체인 웰텍은 1997년 창립 이래 대한민국 경제개발과 상하수도 피복 강관, 이형관 전문 제조 및 기반 조성을 전문으로 상하수도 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는 국가대표 상하수도 공사 전문 기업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내 대표 건설사들과 국내 및 국외 다양한 발전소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해수 취수관용 피복 강관, 이형관 및 fabricated spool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20년 이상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제는 해외 시장에서도 코팅 강관, 이형관 및 현장 자동 용접 분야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웰텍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80mm에서 3500mm 크기의 파이프 조관 및 코팅, 이형관 생산, 스풀 제작까지 공장 내에서 모든 작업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로 국내 및 세계 고객의 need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업체입니다. 가격, 품질 보증 및 관리에 유리하며 기술력에서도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웰텍의 3roll bending line에서는 최대 3500mm 사이즈의 증기, 물, oil and 가스, 공기 등의 배관에 사용하는 내외면 자동 submerged arc 용접 강관을 제조하며 주로 상수도용 도복장 강관의 원관이나 발전소의 cooling water pipe로 사용됩니다. 웰텍의 spiral 강관은 토목, 건축 등의 구조물 기초에 사용하는 강관 말뚝 또는 구조용 강관과 상수도, 공업용 수도 등 산업 전반에 걸쳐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이외에도 해수 취수관과 쓰레기 수송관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웰텍의 공장에서는 자동 각도 절단 및 용접에 의한 이형관 제조와 현장에서 바로 시공이 가능한 플랜지 파이프, 플랜지 엘보, 밴드, 벨로우즈 신축관 등의 스풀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코팅 공정은 일반적인 내외부 에폭시 코팅부터 3LP 코팅, 친환경 하이브리드 3LPE 코팅, 친환경 신소재인 3LP 세라믹 코팅, 내외부 FBE 코팅 등이 있으며, 당사 공장에서는 파이프뿐만 아니라 모든 이형관에도 코팅 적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웰텍에서 자체 개발한 자동 용접기를 이용한 파이프라인 시공은 사람의 용접 작업 속도보다 월등히 빠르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용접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고품질의 용접 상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웰텍에서 개발한 관갱생 공법은 낡은 관을 반영구적으로 재생시켜 관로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굴착을 통한 신규 매설 없이 개량하여 재사용함으로써 경제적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국제표준을 엄격하게 준수하여 완벽한 품질 보증 체제를 정착시킨 웰텍은 이를 바탕으로 ISO 9001 품질 경영 인증, ISO 14001 환경 경영 인증, 조달청 우수제품 선정 인증, ASME 미국 기계기술자 협회 인증, API 미국 석유협회 인증 등 60개 이상의 다양한 인증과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웰텍은 생산, 기술, 품질, 영업 분야의 유기적인 연계 체계와 그 중심축이 되는 경영 체계를 바탕으로 제조에서부터 영업 판매까지 책임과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입니다. 이제는 새롭고 독창적인 최신 기술과 많은 프로젝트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적으로 큰 프로젝트들을 수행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비약적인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깨끗한 물과 충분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그날까지 웰텍의 새로운 생각은 멈추지 않습니다. 세상을 연결합니다. 웰텍.